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대통령님 따뜻한 말씀 감사합니다.
ユン・ソンニョル大統領を春の東京にお迎えしてから、かくも早くに新緑のソウルを訪れ、シャトル外交を本格化できること、大変 嬉しく思っております。
윤석열 대통령님을 봄에 도쿄에서 맞이한 이후에 그리고 이 신록의 계절 한국을 방문할 수 있어서 이렇게 협의를 본격화할 수 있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ユン大統領をはじ め、韓国の皆様の温かい歓待に感謝を申し上げます。
윤 대통령을 비롯해서 한국 측 여러분들의 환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봄에 도쿄에서 모신 후 이렇게 일찍이 이 신록의 서울을 찾아 셔틀 외교를 본격화할 수 있게 되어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윤 대통령 비롯한 한국 여러분의 따뜻한 환대 감사드리겠습니다.
そして冒頭、日本の石 川県で発生 した地震に対してお見舞 いのお言葉をいた だきました。
그리고 모두 발언에서 일본의 이시카와현에서 발생한 지진에 대해서 위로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感謝を申し上げます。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모두 발언에서 이시카와현 지진에 대한 위로의 메시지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3月の会談においては、日韓関係を重層的に強化、再構築すること、また我々が号令をかけて萎縮ムードを払拭し て対話と協力を強化することで一致をしま した。
3월에 있었던 회담에서는 한일 관계를 중층적으로 강화시키고 재구축할 것, 그리고 또한 우리가 함께 이 위축된 무드 분위기를 해소하고 대화와 협력을 강화시키기로 합의했습니다.
それから2ヶ月足らず の間に、すでにさまざまな対話がダイナミックに 動き出しています。
그리고 또 2개월이 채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이미 다양한 대화가 아주 역동적으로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회담에서는 일한 관계를 중층적으로 강화 재구축함과 더불어 우리가 구령을 내려서 위축무드를 불식시켜 대화와 협력을 강화하기로 일치했습니다. 그때부터 두 달도 지나지 않은 사이에 벌써 다양한 대화가 역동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この全体会合では、そうした二国間関係の進展について意見を交わしたいと思っ ています。
이 확대 회담에서는 그러한 양자관계의 진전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교환해 나갔으면 합니다.
また、G7 広島サミッ トを見据え、北朝鮮を含むインド太平 洋地域の最新情勢やグローバルな課題における連携についても議論し たいと思っています。
또한 G7 히로시마 정상회의를 앞두고 북한을 포함한 인도 태평양 지역의 최신 정세와 그리고 글로벌한 과제 면에 있어서의 공조에 대해서도 논의하고자 합니다.
네, 여기 확장 회담에서는 그러한 양국 관계 진전에 대해 의견을 나눌 수 있으면 합니다. 또한 G7 히로시마 정상회의도 염두에 두면서 북한을 포함한 인도 태평양 지역의 최신 정세나 글로벌 과제에 대한 공조와 관련해서도 논의할 수 있으면 합니다.